2라운드 막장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가수 박서진, 예, 우리 서진님 아주 잘 싸웠습니다. 가버린 사랑을 부르고요. 점수를 기다리는 모습인데요. 최고점 568점 1위를 했습니다. 1라운드 때의 걱정을 다 넘겨버렸습니다. 2라운드에서는요 1등을 해버렸네요. 예, 무대 뒤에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라면서 약간 울컥하는 모습의 박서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요. 대기실로 넘어가는 모습이죠. 넘어갈 때 울컥하는 모습이 잡혔습니다. 박서진의 가버린 사랑, 떠난 님을 그리워하며 최고의 무대, 정말 감성 역대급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어쩜 저렇게 서정적으로 노래를 잘하는지. 현역가왕2의 가버린 사랑은 앞으로 레전드 무대로 남을 겁니다. 우리 박서진 드디어 결승 진출이죠. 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탑7도 물론이고 박서진은 당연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결승전에서도 아마 엄청난 실력을 보여줄 겁니다. 우리 서진님 항상 화이팅이고요. 가버린 사랑 너무나 감동적이고 이보다 더 잘할 수는 없습니다.